다들 코인 한 번쯤은 사보셨죠? 좋습니다. 그런데 혹시 오를 때까지 기다리고만 계신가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목적으로 금을 샀다고 생각해 봅시다. 금값이 오르면 당연히 돈을 버는 거죠. 하지만 오르기 전까지 그 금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코인은 다릅니다. 코인은 가지고만 있어도 되지만 활용하면 돈이 되는 자산입니다. 게임을 하거나 투표에 참여하거나 미션을 깨면 돈을 벌 수 있곤 하거든요. 하지만 코인을 처음 시작했다면 이런 놀라운 세상이 있는 줄도 모르셨을 겁니다. 진정한 참여형의 핵심 디앱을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디앱이 뭔지, 디앱을 사용하려면 무엇부터 알아야 되는지, 그리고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지갑은 무엇인지까지 모두 한 영상에 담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은 블록체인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쓰는 사람으로 바뀌실 겁니다. 단순히 코인을 보관하는 것을 넘어 실제로 활용하는 것, 그 중심에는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Decentralized Application, 앞글자만 따서 우리는 디앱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잠깐, 앱이라는 개념의 오해부터 바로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앱이라고 하면 스마트폰에 설치된 프로그램을 떠올리죠. 하지만 애플리케이션은 더 넓은 개념입니다. 스마트폰을 포함해 컴퓨터에 설치하는 모든 소프트웨어, 즉 프로그램을 뜻하는 말이죠. 디앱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핸드폰에 국한된 것이 아니죠. 심지어 디앱은 모바일보다는 피씨에서 활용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합니다. 디앱은 말 그대로 앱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앱과는 구조가 다르죠. 핸드폰을 켜서 어떤 앱이 있는지 봅시다. 이 앱들은 특정 회사가 직접 만들고 운영하고 통제합니다. 하지만 디앱은 다릅니다. 중앙 서버나 운영 본부 없이 코드 자체로 돌아가는 구조이거든요. 즉, 서비스를 실행시키는 주체가 사람이 아니라 코드입니다. 그리고 디앱을 작동하게 만들어주는 컴퓨터 코드를 우리는 smart contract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smart contract라는 단어를 보게 되면 아, 운영 주체가 없는 디앱을 작동하게 하는 컴퓨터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디앱을 만든 개발자나 조직은 존재합니다. 하지만 앱이 한번 배포되고 나면 탈중앙화 시스템이기 때문에 검열을 할 수도 차단을 할 수도 없는 것이 디앱의 특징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앱을 쓸 때 가장 먼저 하는 행위는 보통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하는 걸 겁니다. 그런데 디앱은 접속 방식이 다릅니다. 로그인을 지갑을 연결하는 것으로 정의하죠. 즉, 디앱을 쓰기 위한 첫 단계는 지갑 연결 그 자체가 진입행위인 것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디앱에 접속해서 지갑을 연결하려고 하면 가장 먼저 서명, 사인 요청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인은 내가 이 지갑의 주인이에요 라고 증명하는 행위입니다. 말 그대로 지갑 연결을 위한 서명이기 때문에 거래가 아니라서 transaction도 없으며 수수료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사인을 했다면 지갑 연결이 완료된 것입니다.
그럼 디앱을 실제로 사용할 때 만나는 버튼들을 살펴봅시다. 우리가 헬스장에서 무인 사물함을 쓰는 상황을 예로 들어볼게요. 사물함을 처음 사용할 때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내 지문을 등록하겠죠? 그 이후부터는 지문만 찍으면 자동으로 문이 열릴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 헬스장을 그만두게 되면 더 이상 지문이 남아있지 않도록 삭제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 계약서에 사인하는 행위를 서명, 지문을 등록해서 계속 쓸 수 있도록 권한을 주는 행위를 승인, 등록한 지문을 삭제해 다시는 못 쓰게 만드는 행위를 취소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디앱에 적용해 볼게요. 디앱이 내 지갑에 있는 토큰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행위가 approve, 더 이상 사용하지 않거나 수상하다고 생각되는 디앱의 권한을 뺏는 행위가 revoke입니다. Revoke를 하고 싶다면 영상 아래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지갑 주소를 입력하고 내가 승인해 놓은 권한 목록을 확인한 뒤 원하지 않는 항목을 삭제하면 됩니다. 유니스왑이라는 디앱을 살펴볼게요. 첫 시작을 위해서 지갑 연결을 해야 하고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approve가 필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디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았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실제로 쓸 수 있는 디앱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게임입니다. 카드 게임도 있고 농사짓는 게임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보상으로 코인을 받습니다. 일명 피투이라고 하죠. 게임 디앱은 단순히 오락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되는 거죠. 둘째, 탈중앙 금융 디앱, 디파이입니다. 우리가 은행에 돈을 넣으면 이자를 받는 것처럼 디파이에 코인을 넣으면 이자처럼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입니다. 업비트, 바이낸스와 같은 거래소를 우리가 중앙화 거래소라고 부르는 것에 반해 탈중앙화된 거래소가 있습니다. 탈중앙화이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smart contract로 구동되죠. 또한 회원가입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갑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뿐만이 아니라 글을 쓰거나 투표로 내 의견을 블록체인에 남기는 등 디앱의 종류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합니다. 하지만 모든 디앱을 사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첫 관문이 바로 지갑 연결이므로 우리는 메타마스크를 활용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디앱을 쓰다 보면 메타마스크로 지갑 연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메타마스크로 지갑 연결만 하면 된다며 하고 당황하실 수 있죠. 왜 그런 걸까요? 그건 이브이엠이 뭔지 알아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브이엠은 이더리움 표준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블록체인에서는 똑같은 방식으로 지갑을 만들고 똑같은 형식의 주소를 쓰고 똑같은 방식으로 transaction을 처리합니다. 쉽게 말해 EVM 기반 디앱은 전부 이더리움처럼 작동한다는 거죠. 그래서 메타마스크 하나만으로 EVM 기반의 대부분의 디앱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참여형은 이더리움으로부터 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그럼 이브이엠이 아닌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사용하지 않는 것도 있을까요? 물론이죠. 이를 논 이브이엠이라고 합니다. 논 이브이엠은 이더리움 표준을 따르지 않는 독립적인 블록체인으로 이더리움과는 다른 방식으로 지갑을 만들고 주소를 쓰고 transaction을 처리합니다. 이더리움 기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쓰는 메타마스크로는 연결되지 않는 것이죠. 그럼 어떤 지갑이 필요할까요? 제가 디앱을 활용하기 위해 필요한 지갑들을 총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EVM 지갑은 메타마스크로도 충분합니다. 다만 더 고급 기능이나 사용자 편의성이 필요하다면 래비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래비는 메타마스크의 시드 문구를 그대로 가져와 복구할 수 있고 화면이 사용자 친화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보기에도 편합니다. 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추가, 토큰 추가를 자동으로 해주는 기능이 있어 사용하기에도 훨씬 편리하죠. Non 이브이엠의 경우 각자만의 지갑을 따로 사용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하는 유니사트, OKX, 레더, 솔라나를 기본으로 하는 팬텀, 매직에덴, 코스모스를 기반으로 하는 케플러, 앱토스를 기반으로 하는 페트라, 수이를 기반으로 하는 수이월렛이 있습니다. 너무 많아서 헷갈리신다면 메타마스크와 함께 팬텀까지는 기본 세트로 준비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방금 말씀드린 지갑들을 설치하고 활용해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코인스쿨의 마지막에 도달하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지금의 여러분은 저를 알기 전과 달리 많은 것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블록체인이 무엇인지부터 거래소, 지갑, transaction 등 코인스쿨을 통해 많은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네요. 이제 탄탄하게 기초를 쌓았으니 무작정 시작하는 사람들보다는 앞서 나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딱 멈추면 안타깝게도 준비만 된 상태에 그치게 됩니다. 변화가 빠른 코인 시장은 누군가에겐 이점이 되지만 누군가에겐 혼란 그 자체일 수도 있거든요. 진짜 중요한 건 개념과 지식이 아니라 이를 실전에 어떻게 연결할지가 중요하죠. 실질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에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머니해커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